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크의 흐름을 살펴보는 아이티 뉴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신 영상은 러비뉴스입니다. 자, 엔비디아는 rtx 이공육공을 단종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월 일부 제조사에서 rtx 이공육공을 부활시켰고 결국 rtx 이공육공은 관뚜껑을 열고 다시 출시되었었죠. 물론 다시 출시된 이공육공은 소비자들의 손에 들어가기보다는 채굴장에 광부로 팔려간 게 더 많지 않을까 생각될 만큼 시장에서는 만나보기가 어려웠었습니다. 자, 그러고 보면 왜 요즘 그래픽카드는 나왔다는 소식은 가끔 들려도 시장에서 우리가 해당 제품을 봤다는 소리는 이렇게 듣기가 어려운 걸까요? 이 그래픽카드가 출시되어서 판매되는 시장과 우리가 또 이제 구매하는 시장은 서로 다른 시장일까요? 뭐 이렇게 평행우주 같은 그런 그 있죠. 예. 마치 비티비, 비티씨 이렇게 구분하던 말이죠. 뭐 어쩌면 비티엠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비디오카즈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 용량을 특징으로 하는 rtx 이공육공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출시는 올해 말 또는 내년 초쯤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특징으로 하는 모델은 rtx 삼공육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 모델은 거의 대부분 채굴장으로 팔려갔죠. 채굴 쪽에서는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로 알려졌습니다. 어쨌든 카더라인데 기존 이공육공보다 두 배 정도 메모리를 늘린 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이 나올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비디오카즈는 엔비디아가 암페어 칩 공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를 위한 대안으로 rtx 이공육공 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만약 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이 나온다면 어, 소비자들 품에 얼마나 이 제품들이 안길 수 있을까요? 물론 그래픽카드의 미친 가격과 미친 재고를 생각해보면 뭐 답답한 상황에 이 모델을 구입하려는 소비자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내년 초에 나온다고 한다면 뭐 삼공육공이 어쨌든 이미 출시가 되었고 또 이제는 뭐 슈퍼가 나올지도 모른다는 소문도 있고 또 뭐 내년 하반기쯤에는 사십 시리즈 관련 소식이 뭐 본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이공육공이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 아니라면 구입의 메리트가 있을까요? 오히려 십이 기가바이트의 메모리 용량은 음, 아시다시피 채굴 쪽으로 빠질 가능성이 너무 높아 보이는데 말이죠. 아, 그렇습니다. 뭐 진짜 생각하면 채굴이 문제예요. 채굴이. 그쵸? 채굴 때문에 머리가 아픕니다. 예, 최근 출시한 삼성의 폴드 쓰리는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이십오 와트. 제가 리뷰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삼 퍼센트 정도 잔량이라면 백 퍼센트까지 초고속 충전을 하더라도 어쨌든 한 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자, 그래도 우리는 그 한 시간대의 충전 시간을 상당히 빠르다고 생각을 하지요. 반면에 저기 옆에, 예, 대륙 쪽 사람들은 그렇게 기다릴 수가 없었나 봅니다.
샤오미는 곧 출시 예정인 십일 티 프로에 백이십 와트 충전기를 매칭하려는 것 같습니다. 백이십 와트요. 네, 상상이 가시나요? 이 샤오미는 이미 작년에 중국 전용 모델로 출시한 미 텐 울트라가 백이십 와트 충전기를 지원했었는데요. 이때 백이십 와트 충전을 통해서 이십삼 분 만에 완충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더 버지에 따르면 샤오미의 고속 충전에 대해서 소비자들은 야, 저렇게 고속 충전을 하게 되면 배터리에 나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버지에서 샤오미에 문의를 했고 답변을 받았다는데요. 이 샤오미가 테스트해본 결과 팔백 번 정도 충전을 하더라도 팔십 퍼센트 정도 배터리 상태가 유지되는 것을 확인했다. 그러니까 뭐 이십 퍼센트나 로스가 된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팔백 번의 충전 주기 동안 이십 퍼센트 정도 로스되는 건 상당히 표준적인 내용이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뭐 그러니까 샤오미 측의 이야기대로라면 팔백 번 정도의 충전 주기라는 거는 일반적인 사용 기준에서 봤을 때 대략 이 년의 사용 시간을 의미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이 년 쓰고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로스되는 거 뭐 정상 아니냐, 걱정할 필요 없다 라고 밝혔다고 하네요. 자, 올해 초 샤오미는 프로토타입에 이백 와트 충전을 통해서 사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를 팔 분 만에 충전시켰었는데요. 어쨌든 대륙은 스케일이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팔 분. 와. 자, 때때로 스마트폰 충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뭐 이백 와트까지는 모르더라도 백이십 와트는 네, 좀 땡기긴 하네요. 자, 얼마 전 전해드렸었던 뉴스에서 그래픽카드 방열판에 붙어있던 써멀 패드의 비닐이 그대로 붙어있었던 사건을 전해드렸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해서 역시 그래픽카드 쿨러에 부착되는 써멀 패드는 사람이 작업하는 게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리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이후에 삼공구공 파운더스 에디션에서 이 써멀 패드에 그 있죠, 손가락에 씌우는 그거, 그게 함께 나온 사건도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에이수스의 삼공팔공 티아이 터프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사용자가 너무 고열이 발생하니까 좀 이상해서 결국 제품을 뜯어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진에서처럼 한쪽 메모리에 써멀 패드가 아예 누락된 것을 발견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또 때마침 불과 얼마 전 레딧 사용자 중 한 명이 삼공팔공 파운더스 에디션에서 지피유 과열 문제가 생겨가지고 뜯어보니까 써멀 패드가 참 아름답게 위치하고 있더라 라고 또 올렸어요. 자, 이게 내일이 아니라고 해서 웃어넘기기가 참 애매한 게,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진다라는 건 제품의 생산 품질 관리에 자꾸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하는 소비자들이 만약 제품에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드웨어를 잘 모르는 사용자들은 모르고 지나칠 수도 있고, 또 하드웨어를 아는 사용자라고 하더라도 이 보증 수리 때문에 선뜻 뜯을 수는 또 없으니까 내용 확인을 못해서 답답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상황을 겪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답답해요. 그쵸? 물론 서비스 센터 가서 증상 이야기하면 거기서 열어서 확인을 해보긴 할 텐데, 아시죠? 만약 서비스 센터 가서 확인해 달라고 했는데 기사가 열어보고 지금 이런 식의 문제를 발견했다. 다 예상하시겠지만 아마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써멀 재작업하고 아무 이상 없다고 할 가능성이 엄청 높죠. 절대 뭐, 네. 어우, 이거 써멀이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겠죠. 자, 어쨌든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진다는 거 영 찝찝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해외에서는 코시국으로 인해서 생산 라인 인력 수급에 어려움이 생겼고 그로 인해서 근로자들의 스트레스와 피로도가 높아져서 이런 일이 생기는 거라고 말하기도 하던데요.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 씨, 근데 갖고 있는 그래픽카드 다 뜯어봐야 되나? 자, 인텔의 차세대 그래픽카드 아크 그리고 알케미스트 관련 소식을 전해드릴 때 제가 이런 이야기를 예전에 했었습니다. 라이브에서도 아마 이 이야기를 제가 해드렸던 것 같은데, 인텔은 하이엔드 라인에서 싸움을 하기보다는 엔트리급과 미드레인지급에서 싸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가성비를 내세울 수도 있다고도 예상이 된다고도 말씀드렸었죠. 자, 바이두 포럼을 통해서 한 슬라이드가 유출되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따르면 인텔은 백 달러부터 시작하는 메인스트림급 제품부터 최대 오백 달러 미만의 가격으로 제품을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의 주력 모델과 경쟁을 하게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엠에스알피가 말 그대로 엠에스알피 역할을 현재는 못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저 라인에서 인텔이 가격만 정말 제대로 잡고 나온다면 시장이 아주 단기간에 인텔 쪽으로 재편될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을 겁니다. 뭐 사실 유출된 슬라이드라 이 내용을 그대로 믿을 수는 없지만 솔직히 저렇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은 들어요. 제발 소비자들이 그래픽카드라도 구입을 해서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뭐 인텔이 어떻게든 가격을 붙잡고 시장을 먹고 들어오게 되면 뭐 엔비디아가 됐든 에이엠디가 됐든 뭔가 좀 인텔을 통해서 배우는 게 있겠죠. 자, 국내 소식입니다. 지난주부터였죠. 십일조 원 규모의 국민지원금 지급이 시작되었습니다. 개인당 이십오만 원씩 지원금이 지급되었는데요. 국민지원금의 취지가 코시국으로 인해서 위축된 소비를 활성화하고 지역 상권 및 또 소상공인에게 힘이 되는 소비를 하자라는 의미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 좀 재미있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갤럭시 워치 포 때문입니다. 우연인지 필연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이 갤럭시 워치 포가 편의점에서 판매가 되면서 원래대로라면 워치 포 구매에 사용할 수가 없는 국민지원금을 편의점에서 워치포를 구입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불티나게 팔렸다고 하는데요. 결국 지에스 이십오는 갤럭시 워치 포 주문 판매를 중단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지원금의 취지가 지역 소상공인을 돕는 데 있는데 엉뚱한 데 사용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비판의 목소리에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현재 이와 관련해서 온라인상에서도 뭐 의견 대립이 굉장히 심각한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원금 편의점 워치포 구입이 괜찮을까요? 아닐까요? 자, 그리고 내일 새벽 두 시 애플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라이브 중계로 함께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함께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주는 월요일 어제 뉴스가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사실 뉴스 내용이 없었어요. 그리고 오늘 화요일인데 보신 것처럼 생각보다 그렇게 뉴스가 많지가 않습니다. 뭐 내일 새벽에 진행되는 애플 이벤트가 끝나고 나면 아마 애플 관련 소식이 좀 쭉 나올 것 같고, 일단 좀 조용하네요. 네. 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에서는 아이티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